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꿀떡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려고 해요. 제가 핸드폰을 바꿔서 계정이 바뀐 상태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핸드폰이 바뀌었지만 이 핸드폰으로도 촬영할 수 있고, 저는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핸드폰 촬영도 할 수 있고 유튜브 올릴 수도 있고 유튜브 볼 수도 있고 인터넷은 와이파이 있으면 다 되는 거라서요. <clears throat> 네, 그래가지고 촬영용 폰으로 사용할 거예요. 네, 그리고 제가 지금 이거 올리고 나서 또 이거 핸드폰 개봉기 올릴 거예요. 개봉은 이미 한 상태지만 다시 전원을 끄고 다시 넣어놓은 상태니까요. 지금 이거 끝나고 이거 올리고 찍고 이거 찍고 다시 올릴 거거든요. 네, 그러면 공지 잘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안녕.